안녕하세요.
How do you say let's brawl in Korean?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브롤토크가 공개가 되었는데 이번엔 특별하게 한국어 버전이에요.
브롤 한판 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루암 랍가.
한판 할까?
안녕하세요. 여름 업데이트 브롤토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오프닝 멘트 엄청나게 엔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아, 한국어라서 일단 듣기 좋네요.
오늘은 특별하게 한국어로 브롤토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에밀리아라는 분이 유튜버들과 이제
저는 브롤팀의 게임 아티스트 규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 커뮤니티 매니저 에밀리아라고 합니다.
소통하시는 거의 유일한 분이거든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신규 brawler, 메카 스킨, 로봇 스킨, 그리고 새로운 가 등장합니다.
새로운 땡땡땡땡, 이거는 뭐 뻔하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스타파워 딱 네 글자예요. 자, 우선 신규 brawler 틱에 대한 설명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신규 brawler 틱부터 알아볼까요?
네, 틱은 일반 공격으로 여러 개의 지뢰를 발사하고 이 지뢰는 일정 시간이 지나거나 적이 접근하면 폭발하게 됩니다. 특수 공격으로는 틱의 머리가 미사일처럼 날아가는데요. 이 추적 폭탄은 자동 유도 기능이 있지만 적에게 닿기 전에 공격해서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 파워는 다른 brawler보다 체력이 자동으로 회복되는 시점을 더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자, 우선 기본 공격부터 보면은 보의 궁극기와 굉장히 비슷해요. 보의 지뢰를 이제 평타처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상대방의 이동 경로를 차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시즈 모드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을 할 때마다 세 개의 지뢰가 깔리고 이게 보니까 계속 중첩해서 깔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장면을 굉장히 느리게 보면은 일반 공격을 했을 때 던졌을 때 맞는 데미지는 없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를 한번 볼 텐데 궁극기 굉장히 귀여워요. 대가리가 거의 유도미사일처럼 날아가는데 일단 굉장히 특이하게 체력이 있어요. 이거를 공격해서 제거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십 레벨 기준으로 체력이 이천이백사십입니다. 그리고 이 궁의 공격 속도를 보면은 굉장히 빨라요. 이거 제거할 수나 있나? <laughs> 이거 굉장히 빨라가지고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거의 무조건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유도탄이 날아가는 범위거든요. 궁을 쓰면 아무리 멀리 있는 적도 얘가 인식을 해가지고 바로 날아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궁을 쓰면 상대방이 도망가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거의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 궁에 스플래시 데미지나 뭐 이런 게 있는 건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폭발형 데미지인 걸로 봐서는 네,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스타파워 능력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체력이 차는 그 delay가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 일반 brawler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굉장히 빨리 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죠?
네, 트로피 사천 점을 달성하시면 틱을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트로피 사천 점만 찍으면 누구나 얻을 수 있다는 거. 사천 점이 넘으신 분들은 업데이트가 진행되자마자 바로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공짜로. 개이득이죠.
메카랑 로보 스킨은 뭔가요?
여름 기간 동안 메카 크로우, 메카보, 로보 스파이크, 그리고 로보 마이크 총 네 개의 스킨이 추가됩니다. 이번 스킨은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 한번 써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신규 스킨 크로우, 보, 스파이크, 다이너마이크 이렇게 네 가지 스킨이 출시가 되는 것 같은데 어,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비싸다고 해요. 얼마나 비쌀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비싸다는 이유는 이펙트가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 황금 크로우처럼 공격 이펙트나 약간 궁 이펙트가 다를 것으로 생각이 돼요. 가격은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네, 저는 미리 메가 크로우 스킨을 한번 써봤는데 대박입니다. 이거 한번 써보면은 그냥 크로우 못 쓸걸요?
상위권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도 있을까요?
네, 현재는 오백 점을 넘으면 시즌 종료와 함께 트로피가 초기화되는데 앞으로 오백 점을 초과한 트로피는 스타 포인트로 전환됩니다. 이 스타 포인트는 새로운 상점에서 다양한 색상의 크로우 스킨 또는 메카보 스킨 등의 구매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트로피를 올려야 되는 목적이 생겼죠. 사실 이 시스템이 빨리 도입이 됐어야 됐는데 이제부터 시즌이 종료되면은 오백 점 이상의 트로피는 전부 다 스타포인트로 바뀌어서 적립이 됩니다. 그 적립된 스타포인트로 바로 스킨들을 살 수가 있는데 제가 스킨을 봤어요. 굉장히 이쁩니다. 진짜 사고 싶을 정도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트로피 푸시에서 저 스킨들을 얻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격이 생각보다 좀 비싸요. 게임 열심히 해야겠죠? 이번 스킨들은 컨셉이 약간 트랜스포머 느낌인데 근데 진짜 써보시면은 정말 사고 싶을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셸리 버프는 아니지만 타라 리모델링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브롤스타즈 채널을 구독하세요.
어, 셸리 버프를 기대한 적은 없는데 최근에 셸리 또 버프 됐죠? 궁극기 버프 됐었거든요. 자, 그리고 타라가 리모델링 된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궁금해요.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사실 타라가 좀 애매하긴 했거든요.
끝인가요?
아니요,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스타파워에 대해서 좀 나오는데 제가 이거 어떤 스타파워가 적용됐는지 영상을 진짜 천천히 돌려봤거든요. 지금 브록 보세요. 뭔가 이상하죠? 지금 ammo가 네 칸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화질이 완전히 깨끗하진 않지만 이게 확실히 보시면 지금 ammo가 세 칸이 아니고 네 칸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제 공개되던 스타파워 능력 중에 로켓 넘버 포라고 있었죠. 아마 그 스타파워 능력이 적용된 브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스타파워가 있으면은 브록은 ammo가 네 칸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요 레온 보시면은 은신을 쓰자마자 육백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것도 어제 스타파워 Invisible Heal이라는 그 스타파워 능력이겠죠. 궁을 쓰면 즉시 육백의 체력을 회복하는 거로 보여요. 자, 그리고 비비도 궁을 쓰자마자 지금 평타가 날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ammo가 안 닿는 상태에서 평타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궁을 쓰면은 자동으로 평타 한 대를 날릴 수 있는 그런 스타파워 능력인 것 같아요. 어제 배팅 스탠스인가? 그 스타파워 능력인 것 같죠? 아니 이거 뭐 숨은 그림 찾기도 아니고 제가 정말 느린 화면으로 계속해서 봤는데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나머지는 변한 점을 지금 이 영상만으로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어쨌든 브롤 토크가 나오면은 뭐다? 보통 그 다음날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바로 내일 업데이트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하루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파나카.
Hampanaka.
네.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업데이트
Hampanaka.
브롤 한파나까.
미리 보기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내일 신규
Brawl Hampanaka.
아, 예.
That was awesome.
맵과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어떤 점들이 변했는지
Yep.
라이언 좀 치워주세요.
전부 다 공개할 테니 구독과 알람 설정해놓고 꼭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Did they call me short?
그럼 안녕히 계세요.